남자친구가 전 여자친구랑 연락한 거 들킴. 근데 뭐 연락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전 여친은 오래 만나고 듣긴 했어. 전 여친이 뭐 사업일이 안 풀려서 우울증도 오고 그랬대. 너무 힘들 때 연락 오는데 그냥 무시하기도 그래서 연락받아주고 위로해주고 연락만 하고 만난 적은 없다더라. 남친 마지막 말 힘들면 언제든지 연락하라는데 이게 맞아. 내가 있는데. 오랜 친구로서 도리래. 매너가 없는 것이 너에 대한 애매하다. 그쪽에서 연락 온 건 맞아. 그러니까 좀 애매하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직히 뭐냐 이렇게 뭐 또 매정하게 전화 끊기는 좀 그렇긴 하네요. 솔직히 뭔가 그냥 일부러 전화 온 게 아니라 뭔가 잘 일이 안 풀렸는데 전화 왔다 하는데 갑자기 전화를 탁 끊는다? 그리고 나서 다신 연락하지 마. 무슨 드라마처럼. 그러면은 상대방도 황당해하고 주위 사람들도 음 남자가 돼서 조금 약간 이상하구만 이 사람. 그렇겠죠. 근데 이제 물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신경이 쓸 수밖에 없겠죠. 왜냐하면 괜히 그 괜히 또 다른 사람들이랑 만나서 무슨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그런 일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연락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막상 연락해도 그 헤어진 이유는 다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서로 뭐 다시 만난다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뭐 뭔가 없을 확률이 높고 또 그렇기 때문에 또 서로 서로 다 알아서 잘 하지 않을까. 그냥 알아서 뭐 잘 해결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